오늘 저는 로마서 팔 장 십이 절에서 십칠 절의 말씀을 가지고 아빠 아버지라는 제목을 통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자 합니다. 현재 겨울이 성큼 다가왔습니다. 올 가을은 다른 해에 비해 유독 짧게 느껴집니다. 시월까지 늦더위가 기승을 부리다가 날씨가 추워지니 파랗던 나뭇잎은 단풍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틀간 비가 온 후에 낙엽이 많이 떨어져 가을이 더 빨리 지나가는 것만 같습니다. 늦가을에 비가 오고 나면 날씨는 점점 추워집니다. 그리고 다음 주 수능이 가까워지니 날씨가 다 더 추워집니다. 날씨가 춥더라도 경제적인 여유가 있다고 하면 따뜻한 겨울을 보내게 되지만 살기가 빠듯하다면 마음은 더 힘들어지는 것입니다. 그렇게 마음이 힘들 때면 생각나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이 바로 아버지입니다. 어린아이는 아버지 밑에 있을 때 걱정 없이 살아갑니다. 그러다가 장성하여 가정을 꾸리고 자식을 낳고 직장생활을 하다가 힘들 때면 아버지 생각이 간절합니다. 결혼한 딸도 시부모님 모시고 살다가 친정집에 가면 마음이 편하고 그렇게 좋다고 합니다. 친정 아버지 밑에 있을 때가 좋구나, 내가 아버지 사랑을 많이 받았구나 라는 생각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우리에게 아버지란 존재는 어떤 분일까요? 사람마다 아버지의 모습은 다 다르지만 아버지에 대한 대해 느끼는 감정만큼은 다 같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는 사람들에게는 육신의 아버지도 계시지만 성도에게는 하늘 아버지가 계십니다. 오늘 본문 로마서 팔 장을 보니 우리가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이유에 대해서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를 통해 믿는 성도에게 아버지는 어떤 분인지 여러분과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우리의 아빠 아버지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만드시고 이 땅에 생물을 그 종류대로 내게 하시고 땅과 짐승과 가축도 종류대로 땅에 기는 것도 종류대로 내게 하셨습니다. 창세기 이 모든 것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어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게 하자 하셨습니다. 여기에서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을 나타냅니다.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만드신 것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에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남자와 여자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하시고 그들에게 복을 주셨습니다. 그 복의 내용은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다스리라 하신 것이 바로 복입니다. 우리나라 칠십 년대, 팔십 년대는 나라에서 정책적으로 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장려 정책을 폈습니다. 그러다가 구십 년대에는 하나만 낳아 잘 기르자라는 운동까지 벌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일은 전혀 성경적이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창세기에 나오듯 주님이 주시는 대로 낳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주신 태의 열매를 낙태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것이고 큰 죄입니다. 왜냐하면 태의 열매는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이기 때문입니다. 이를 낙태하는 것은 하나님의 창조의 법칙을 정면으로 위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남자와 여자 중에 남자를 먼저 지으셨습니다. 우리 속담에 짚신도 제 짝에 있다는 말이 있습니다. 이는 아무리 보잘것없는 사람이라도 하늘이 정해준 짝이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담이 혼자 지낸 것, 지내는 것을 보시고 그를 위하여 돕는 배필을 지으셨습니다. 이 세상의 대부분의 아버지는 아들이 돕는 배필을 만나 가정을 꾸리기를 원하십니다. 이렇듯 가정은 여자가 남자를 도울 때 행복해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여자를 아담의 돕는 배필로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남자는 여자를 사랑해줘야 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깊이 잠들게 하시고 그 갈빗대 하나를 취하여 여자를 만드셨습니다. 그가 바로 하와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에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살이라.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라, 여자라 부르리라 하니라. 아담이 이를 보고 내 뼈 중에 뼈요 내 살 중에 살이라 한 것입니다. 이는 남편에게 아내는 자신의 몸과 같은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남편이 아내의 몸을 주장할 수 있고 아내가 남편의 몸을 주장할 수 있는 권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에게는 없습니다. 남편이 옷을 무엇을 입고 나갈까 하면 아내가 정해주는 대로 입어야 성경적입니다. 그리고 아내는 자신의 머리를 파마하고 싶다고 해도 남편이 허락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이 더 좋습니다. 창세기 이 장 이십사 절에 이러므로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그럼 아담과 하와의 아빠 아버지는 누구일까요? 그야 당연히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그런데 진화론자들은 인류의 조상이 침팬지에게서 왔다고 합니다. 침팬지가 수백만 년을 진화하여 사람이 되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창조 과학자들은 말합니다. 그것은 물리학적으로나 생물학적으로 전혀 불가능한 일이라고 국제학술학회에서 발표를 하였습니다. 진화론자들은 물고기가 양서류로 진화하고 파충류에서 새로 진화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중간 화석은 하나도 제시하지 못했고 지금까지 백 년이 지났지만, 백 년 이상이 지났지만 발견하지 못했습니다. 이는 하나님께서 물고기는 물고기대로, 개구리는 개구리대로 만드셨고 새와 파, 파충류를 각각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각각 종류대로 만드셨지 그것이 진화하게 만드신 적이 없으십니다. 만약 진화론이 사실이라면 지금도 계속 진화하여 동물의 중간 변종이 나와야 하는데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니 진화론은 과학적으로 허구일 뿐입니다. 이 차 세계대전에서 하나님을 믿는다는 독일이 많은 유대인들을 학살하였습니다. 그것은 역사적인 사실입니다. 이는 독일의 신학자들이 교회에 진화론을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사람을 하나님의 창조물로 보지 않고 진화된 동물로 보니 그렇게 많은 사람을 죽이고도 죄책감을 느끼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는 잘못된 신학의 문제입니다. 이것이 자유주의 신학입니다. 그 자유주의 신학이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습니다. 성경도 믿으려 하고 진화론도 믿으려고 합니다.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믿지 않고 진화론만 믿으면서 예수님 믿으면 천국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천지창조에 함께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바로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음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 된 것이 없느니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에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하나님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부인하면 예수님을 부인하는 것과도 같은 것입니다. 창세기 이 장에 남자가 부모를 떠나 그의 아내와 합하여 둘이 한 몸을 이룰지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한 남편이 한 아내와 사는 일부일처제를 말씀하신 것입니다. 남편과 아내가 결혼하여 한 몸을 이루면 사람이 그것을 나눌 수 없다고 하셨습니다. 다만 사별하는 경우에는 재혼이 가능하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헌법에는 일부일처제를 근본으로 합니다. 이는 우리의 헌법이 성경에 기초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하늘 아버지의 뜻입니다. 그런데 믿는 자마저도 이를 어기고 있습니다. 남편이 살아있고 아내가 살아있는데 다른 사람을 구해 결혼합니다. 이는 하나님 앞에 죄인 것입니다. 만약 갈라졌다면 갈라진 대로 평생 살던지 아니면 원래 남편이나 아내에게로 돌아가는 것이 성경 말씀입니다.
최근 미국 민주당의 텃밭이라 할 정도로 강세인 버지니아 주지사 선거에서 민주당이 공화당에게 참패했다고 합니다. 주지사, 부지사 그리고 하원 절반 이상이 다 공화당으로 뽑혔다고 합니다. 이는 민주당의 소도시나 농촌 지역의 중도표를 잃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미국 민주당 버지니아 주의 아들, 딸들이 남자에서 여자로 성을 바꾸고 여자에서 남자로 성을 바꿀 때 부모님이 반대하면 부모님을 고소하고 형사처벌할 수 있게 하였다고 합니다. 미국의 버지니아는 민주당이 수십 년간 우세 지역이었습니다. 그런데 내 자녀가 성을 바꾸는 수술을 한다고 할 때 부모님이 반대할 권리를 빼앗고 반대할 경우 처벌한다고 하니 부모들이 참을 수 없었던 것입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는 남자는 남자대로 만드셨고 여자는 여자로 만드셨습니다. 겉모습을 바꾼다고 사람의 유전자가 바뀌는 것은 아닙니다. 아들로 태어날지 딸로 태어날지는 하나님이 결정하시고 부모님이 낳아주신 대로 사는 것입니다. 그런데 현재 우리의 교육을 보면 성 정체성의 혼란을 주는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믿는 성도는 세상 교육에 자녀를 전적으로 맡겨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아빠 아버지 되심을 어려서부터 가르쳐야 합니다. 하나님이 남자는 남자로 지으시고 여자는 여자로 만드셨음을 가르쳐야 합니다. 이는 성경대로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람을 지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천지창조를 믿는 자만이 참된 크리스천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빠 아버지는 사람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둘째, 아빠 아버지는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이요, 그 안에 하나님의 형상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일 절에 삼 절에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 부모님의 모습 안에 하나님의 형상을 숨겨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아버지의 마음을 알게 되면 하나님의 마음도 이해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자식을 낳아보면 아버지의 마음을 더 잘 알 수 있게 된다는 뜻입니다. 더 잘 이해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아버지는 자녀들을 위하여 모든 것을 헌신하고 내어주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적 아버지는 우리 사남매를 위해 항상 농가 밭에 나가 뼈가 으스러지도록 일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을 잔치집에 갔다 오시면 검은 봉지에 부침개와 약과와 과자를 쌓아오셨습니다. 제가 장성하여 용돈을 드리면 이런 거 뭐하러 줘 하시며 싫다 하시면서도 마지못해 받으셨습니다.
아버지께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다 자식들을 키우기 위한 것입니다. 돈을 벌고 재산을 쌓은 것은 그것을 자녀들에게 물려주기 위함입니다. 아무리 많은 재산을 쌓아도 물려줄 자식이 없으면 모든 것은 헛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내가 돈을 벌어서 어디에다가 쓰겠습니까? 지금 생각하면 그래서 아들이 주는 용돈을 좋아, 좋아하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다만 아들이 사회에 나가 잘되고 가정을 꾸려 생활하면 그것으로 만족하십니다. 그럼 아버지께서 진정 원하시던 것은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바로 아들이 아버지를 높여드릴 때 기뻐하십니다. 아버지는 자녀가 잘돼서 아버지의 이름이 높여지면 그것으로 기쁜 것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아버지의 은혜임을 아들이 인정하고 아버지를 높여드릴 때 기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머니는 쓰실 용돈을 많이 드려야 합니다. 그에 반해 아버지는 모든 재산이 아버지의 것이니 돈보다 그분을 높여드리는 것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아버지에게는 모든 재산이 다 있는데 거기다가 아버지께 돈을 드리면 어, 기뻐하시겠지만 그것보다는 아버지의 이름을 더 높여드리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분에게 모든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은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천지를 창조하신 우리 하나님이 모든 만물의 주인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탕자의 비유를 보면 아버지의 재산을 미리 달라고 하여 떠난 아들이 있었습니다. 아버지께서 돌아가시기 전에 재산을 상속해 달라는 것은 유대사회에서 불효 중에 불효였습니다. 그런데도 아버지는 둘째 아들에게 상속 재산을 나누어 줍니다. 하지만 둘째 아들은 모든 재산을 다 탕진하고 거지가 되어 돌아옵니다. 그런데 아버지는 매일같이 마을 어귀에 나와 아들을 기다리다가 모든 것을 잃고 돌아온 아들을 품에 안고 기뻐 잔치를 벌였습니다. 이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요, 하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 아버지를 높여드리지 못한 아들일지라도 아들이 회개하고 아버지 품으로 돌아올 때 기뻐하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은 모든 것을 잃고 돌아온 동생을 위해 송아지를 잡고 금가락지를 끼우고 잔치를 벌였다고 불평합니다. 첫째 아들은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집안에 여러 명의 자식들이 있어도 가장 많이 어려운 자녀에게 마음이 가는 것이 아버지의 마음이고 부모의 마음입니다. 그래서 공평하게 나누어주는 공산주의가 가정에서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국가에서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나라의 지도자는 아버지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북한에서 김일성을 그렇게 어버이 수령이라 하였지만 당 간부들은 잘 먹고 살아도 그 이하 주민들은 굶어 죽어가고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공산주의는 이론적으로는 완벽한 것 같지만 그것이 실현되는 것은 죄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절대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런데 어떤 분들은 아버지에 대한 안 좋은 기억들이 남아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버지에 대해 안 좋았던 면을 사람들에게 드러내어 이야기할 때가 있다고 합니다. 매일 술에 빠져 살고 자녀들을 때리고 어머니를 구타하는 아버지의 모습만 기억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자신이 보기에 아버지의 실수가 있다 하더라도 아버지의 허물을 가려주는 자녀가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다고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노아는 홍수 후에 포도농산을 지었다가 포도주에 취해 벌거벗고 있을 때 아버지의 허물을 가려준 셈과 야벳은 축복을 하고 아들의 허물을 드러낸 함은 저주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자녀의 축복과 저주권이 아버지께 있는 것입니다. 비록 아버지가 허물이 있어도 그 허물을 다른 사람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아버지의 이름을 높여드리면 그가 바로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이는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공경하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눈에 보이는 부모님을 공경하지 않고 아버지를 높여드리지 않는 사람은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도 공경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는 아버지 살아계실 때 그렇게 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아버지 앞에 죄를 지었습니다. 그런데 누구도 이러한 이야기를 심도 있게 해주신 분이 없었습니다. 교회만 열심히 나와 기도하고 찬송하고 예배드리라고 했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 전에 먼저 나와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께 효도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말해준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와서 깨닫게 되니 아버지는 벌써 돌아가시고 안 계십니다. 아버지가 돌아가셨다면 교회에 있는 어른에게 잘하는, 잘 해드리는 것도 그것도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부모님이 살아계시다면 지금이라도 당장 가서 효도를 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믿는 성도는 약속 있는 첫 계명을 붙잡아야 합니다. 부모님께 순종하고 아버지 어머니를 공경하고 특별히 아버지를 높여드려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기도와 찬송과 예배를 하늘 아버지께서 받으시는 것입니다. 셋째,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하신 분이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아빠 아버지에서 아빠는 아버지를 말합니다. 아빠는 아람어로 주로 유대인들이 사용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사 장 삼십육 절에 보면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의 기도의 내용이 나와 있습니다. 이르시되 아빠 아버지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옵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 하옵소서 하시고, 첫째 아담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여 사람에게 죄가 들어왔습니다. 아담과 하와가 옛뱀 사단의 말을 듣고 순종함으로 사람에게 원죄가 생긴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 순종하냐에 따라 그의 종이 됩니다. 왕에게 순종하면 왕의 종이 되고 권력자에게 순종하면 권력자의 종이 됩니다. 그러나 아버지에게 순종하면 아빠, 아버지의 자녀로 아버지의 유업을 상속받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 이십삼 절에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였습니다. 죄와 사망의 법에 갇혀 원수마귀와 함께 지옥 자식으로 죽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시고 십자가에 내어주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힘입어 지옥 자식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뀐 것입니다. 우리가 치러야 할 죄값을 예수님이 대신 치러 주신 것입니다. 로마서 팔 장 십오 절에 너희는 다시 무서워하는 종의 영을 받지 아니하고 양자의 영을 받았으므로 우리가 아빠 아버지라고 부르짖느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면 하나님 나라의 유업을 상속받을 상속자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마지막 기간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를 예비하러 간다고 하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이 거룩한 신부를 위해 준비하신 새하늘과 새 땅이요 새 예루살렘 성이요 바로 천국인 것입니다. 그곳에서 신랑 되신 우리 주님과 영원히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영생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는 것입니다. 믿음이란 무엇입니까? 우리는 대부분 입으로 시인하는 것만으로 믿음이라 할 때가 많습니다. 입으로 시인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이 결혼하려는데 마음으로는 사랑하지 않으면서 그의 조건만 보고 결혼하고 싶어 억지로 입으로만 사랑한다고 했다고 합니다. 믿음이란 그 사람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순종하여 따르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통성 기도할 때 주여 하는 것도 좋지만 아버지, 아빠, 아버지 해보십시오. 그러면 막혔던 것이 뻥 뚫리듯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역사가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어린 자녀, 자녀들이 아빠 뭐 먹고 싶어? 라고 이야기하면 아빠의 주머니에 돈이 있는데 안 사주겠습니까? 바로 하늘 아버지께 아빠, 아버지 기도하면 주님께서 모든 것을 다 들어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아빠 아버지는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전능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아빠 아버지는 우리를 낳아주시고 길러주신 분이고 그 안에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가 있습니다. 그러니 육신의 아버지 일지라도 높이는 것이 주님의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아빠 아버지라 부를 수 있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공로로 인한 것입니다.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감사합니다. 오늘 하나님 아버지께 나아가 이렇게 기도와 찬양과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또한 코로나의 어려운 가운데에서도 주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하나님을 사랑하여 나온 우리 성도님들, 그 이름 하나하나를 다 기억해 주시고, 주님, 주님께서 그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아뢰 때 해결받는 놀라운 기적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 가운데 질병으로 어려워하는, 고통받고 있는 성도님들이 계십니다. 관절이 낫게 하여 주시고, 또한 염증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암이 떠나가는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품어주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날개 품으로 우리를 품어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